안녕하세요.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. 여러분, 얼마 전에 카카오게임즈 공모주 청약하신 거 다들 아시죠? 그때 몇 주 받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마 몇 억을 넣었어도 몇 주 못 받았을 겁니다. 이번에 추석 끝나고 빅히트 공모주 청약을 한다고 합니다. 10월 5일과 6일 양일간에 한다고 하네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몇 억을 넣어도 몇 주 못 받는다는 거고 어차피 장기 투자 주식은 아니라는 겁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 장기 투자자님들 관점에서는 사실 빅히트가 별 관심 없다가 정답입니다. 그래도 주식시장 돌아가는 건 알면 좋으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번에 빅히트 공모주 청약을 앞두고 증권사 종합자산관리 계좌인 CMA라는 통장에 역대 최대 금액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지난 25일 기준으로 CMA 잔고는 약 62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정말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CMA 계좌는 주식, 펀드, ELS 등 금융상품을 바로 살 수 있는 계좌입니다. 즉, CMA에 돈이 들어있으면 바로 삼성전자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. 빅히트 일반 청약을 앞두고 대기자금이 엄청 모인 걸로 보입니다. 카카오게임즈 청약을 할 때 CMA 잔고가 59조였는데 지금 빅히트 청약대기 CMA 잔고는 62조이니까 약 3조가량 더 모여 있습니다.
정말 주식을 사려고 사람들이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기세가 무서울 정도입니다. 솔직히 빅히트 청약 대기자가 이렇게 많다 보니 빅히트 주식 받기는 하늘의 별 따기가 아닐까 싶습니다. 주식을 받으면 무조건 산 가격보다 올라간다는 생각에 청약을 하는 건데 아마 주식을 받으면 단기 트레이딩으로 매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사실 별 관심이 안 가지만 그래도 주식 전반에 돌아가는 상황을 이해하고자 빅히트 공모주 관련 내용을 알려드립니다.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빅히트 청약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몇 주 받으셔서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